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리플 현재 금일 거의 2% 정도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채널에 대한 하단부 중요 어떤 저항대에 넘어서지 못하면서 하락세가 가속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큰 상승 추세에 대한 돌파를 만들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제 관점 큰 하락이 나올 거다라는 관점 굉장히 지금 유효하고요. 일단 단기적인 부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어떤 채널 하단부에 대한 overshooting이 두 번이 나왔는데요. 해당 꼬리 제가 상승 힙소, 상승 속임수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매수 코식이, 롱 코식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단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동반이 된 이후에 이런 돌파 이후에 하락이기 때문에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채널로 안착하지 못하는 그림이 나왔다라는 건 결국에 매도의 힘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이 채널에 대한 하단부의 저항이 굉장히 강한 이유는 이전에 한 번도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저항이 가장 강력한 어떤 추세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 추세선의 이탈이 나오면서 결국에 여러 번의 시도를 했지만 안으로 안착하지 못하는 그림을 계속 보여줬었습니다. 그래서 이전 같은 경우에는 overshooting이 나오지 않았고 결국에 저항을 강하게 받으면서 하락을 했었지만 횡보하면서 결국에 호재 두 번으로 강하게 위로 돌파하는 그림을 보여줬지만 결국에는 다시 얼마 상승하지 못하고 다시 밑으로 하락하는 그림이 두 번이나 나왔습니다. 이렇다는 건 보시면 해당 구간을 뚫었을 때는 결국에 강력한 매수세와 함께 돌파가 나와야 되는 자리에서 매도세가 오히려 더 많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림이 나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상승 힙소, 어떤 매수 코식이 롱 코식이다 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이러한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결국에 강력한 하락이 나오는 어떤 강력한 하락 시그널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아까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큰 채널에 대한 어떤 하락 힙소, 반대로 상승 힙소의 반대말 하락 힙소로 한번 밑으로 뺐다가 올라오는 그림이 있었었는데요. 결국에 채널에 대한 돌파까지 만들어내면서 그 장기적인 상승을 만들어냈던 현재 어떤 힙소에 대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전에. 그렇다는 건 지금 단기적인 모습에서 어떤 중요 추세에 대해서 이런 상승 힙소가 나온다라는 건 더 큰 하락이 나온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식의 어떤 중요 자리에서 나오는 호재로 인해서의 이런 돌파 실패는 결국에 큰 하락으로 이어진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채널에 대한 하단부 0.4달러 그 이상 제 채널을 깨는 어떤 채널에 대한 돌파 이후에 채널 안으로 들어오는 그림은 채널 하단부를 깬다라는 움직임, 결국에는 그대로 저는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강력하게 중장기적인 관점 보고 있고요. 채널에 대한 하단부 이탈 나왔을 때는 40% 정도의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0.2달러 구간까지 빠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일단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채널에 대한 하단부가 이탈이 나오면 강력한 하락이 나오는 것도 맞지만 결국에는 지금 보시면 큰 상승을 만들어냈던 추세, 상승 추세의 마지막 추세라는 겁니다. 결국에 마지막 추세 이탈이 나오면 이때와 마찬가지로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면 가격적인 하락도 깊게 나오지만 결국에 횡보의 기간도 길어지면서 하락 횡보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 관점은 해당 구간에서 이탈 이후에 강력하게 하락 횡보, 큰 하락이 나오면서 하락 횡보를 길게 거치고 이때보다 더 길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상승장의 길이가 굉장히 길었고 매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하락에 대한 길이 더 길어질 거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이때보다 더 길어질 거라고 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하락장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힘든 하락장 이후에 분명히 상승 추세로 전환, 이때와 마찬가지로 어떤 추세 전환이 일어나면서 결국에는 리플이 이때보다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건 보시면 채널에 대한 돌파, 결국에 어떤 상승 추세를 다시 살려내는 듯한 움직임을 만들어줬지만 그 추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다시 하락을 했다라는 건 결국에 채널에 대한 하단부를 깨기 위한 움직임, 가야 할 자리에서 가지 못하면 더 큰 하락이 나온다라는 움직임, 결국에 제 어떤 상승 추세의 마지막을 깬다는 움직임이 굉장히 확률적으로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이 급등이 나오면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에는 <clears throat> 여기에 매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뚫어내는 그림보다는 지금 여기서 제 관점은 여기서 하단부 이탈 이후 강력하게 하락 나오면서 하락 횡보를 길게 만들면서 매물 소화 과정 거치고 큰 상승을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저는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지금 입장에서 차트도 지금 보시면은 채널의 하단부를 깨려는 움직임이 굉장히 강력하게 어떤 시그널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런 단기적인 채널에 대한 하단부 추세를 넘어서지 못했을 때 강력한 하락이 나와서 결국에 채널의 하단부도 깬다는 어떤 단기적인 분석, 그리고 어떤 중장기적인 채널에 대한 돌파 이후에 다시 들어왔을 때 하단부를 깬다는 해당 어떤 중장기 분석, 네, 그 두 가지를 합쳐봤을 때는 하단부를 깰 확률이 굉장히 높고, 일단 지금 어떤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에서 만들어내지 못했다라는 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 반대로 말씀드리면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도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이상적인 상승에 대한 그림에서 어떤 이 큰 하락장이 오는 그림이 현재로서는 굉장히 확률적으로 높게 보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제 관점 중단기 500원대, 중장기 300원대 그렇게 좀 보고 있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